에이치엠엠 시총 십 조 클럽 가입 코앞. 시총 십 조 가입 시에 주가 위치는 어디쯤에 있을까? 네, 반갑습니다. 동사의 주가가 최저가였던 지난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삼일 이천백이십 원을 기억하시나요? 그 동사의 주가는 열 배가 훌쩍 넘는 현 시점에 이르렀는데요. 물론 동사가 짧은 기간 동안에 성장한 과정 중에는 에스씨에프아이 상하이 운임지수의 상승 곡선에 의해서 영업 실적도 있었겠지만은 무엇보다 중요한 점으로는 글로벌 경제의 침체 속에서 암울하기만 하던 동사에 대해 전폭적인 그리고 천문학적 투자가 아닌가 합니다. 이처럼 기업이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시기와 투자자가 기업에 투자할 수 있는 때가 있는데요. 그와 같은 때를 놓치지 않고 진입한 투자자라면은 동사의 주가가 열 배가 넘은 현 시점에서도 추가의 반등을 바라볼 수가 있겠지만은 해운업의 호황과 동사의 주가에 대해서 연일 오르내리는 매스컴에 의해 진입을 하는 투자자라면은 그때 진입할 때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새로 진입한다 해도 이십, 삼십 퍼센트의 수익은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동사의 현 주가의 위치는 지난해 저점에서 진입한 투자자의 영역이 아닐 듯 싶습니다. 저점에서 진입한 투자자에겐 큰 폭의 조정도 감내할 수가 있겠지만은 신규 투자자에겐 엄청난 고통이 따를 수가 있기 때문이죠. 네, 그럼 F, 에스씨에프아이 지수가 반등하는 주가에 기름을 부으면서 장중 한때 시총이 십조 팔천억을 오르락내렸는데요. 에이치엠엠 차트를 한번 가볼까요? 네, 차트를 건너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번 체크하고 갈까요? 여러분이 함께 하시면은 큰 힘이 됩니다. 많은 구독, 격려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에이치엠엠 일봉 모습인데요. 아래 거래원을 보면은 연기금을 포함해서 기관들은 일만 오천 원 후반대부터 이익 실현하면서 빠져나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처럼 기관에서 이익 실현하는 기간에 프로그램 매매를 보면은 주가를 관리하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었죠.
여기에 최근 반등을 외국인이 끌어올린 올린 모습을 볼 적에 전고점을 돌파하는 한 번의 숏을 예상해 봅니다. 주가 위치를 살펴보면은 지난번 추세 저항대를 맞고 떨어지는 긴 음봉을 보이고도 오일선을 바로 회복하는 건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와 같은 현상은 주가를 관리하는 주체가 분명히 있다 하겠습니다. 이처럼 장거리 스윙을 할 적에는 차트 분석 이외에 동종목의 주체가 누구인지를 파악한 후 그 주체의 동선까지도 체크해 나가야 한다는 것은 모두 알고 계시죠? 또 이동평균선 학습하실 적에 오일 이평선을 세력선 그리고 또는 세력 생명선이라고 머리에 각인시켰죠. 보시면 주가가 오일 이평선을 따라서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주가가 차익 물량에 의해서 오일 이평선을 이탈 시 급하게 끌어올리는 모습은 하나가 아닌 둘 이상의 세력이 동종목에 포진해 있는 모습으로 주가의 상승 동력에는 매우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주봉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주봉 모습인데요. 보시면 앞 동영상에서 설명드렸던 장대 음봉의 장중 고점가인 이만 오천 원 선인데요. 이 장대 음봉을 돌파해야만 바로 위에 있는 작은 갭을 메우러 갈 수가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오늘 장중의 거래량을 보면은 육백팔십만 주를 약간 상회하는데요. 앞전 거래량보다는 매우 양호한 흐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거래량을 유지하면서 장대 음봉 매물대를 돌파 시에는 강한 거래량이 터져주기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차트 분석 시에는 무엇보다 중요한 지표가 있죠. 바로 거래량을 파악하는 것인데요. 바닥권에서 추세 전환 시 돌파 거래량과 반등 중에 매물대 구간에서의 돌파 거래량, 그리고 주가의 최고점에서 파이널에 터지는 거래량을 들 수가 있는데요. 이때는 상장수와 유통되는 거래량을 파악해야만이 분석을 할 수가 있겠죠. 이와 같은 거래량을 중요시하는 점으로는 모든 지표는 속일 수가 있다 했죠. 하지만 사고 팔 때의 거래량은 투자자의 눈을 피해 갈 수가 절대 없는 것입니다. 차후 거래량의 중요성에 대해서 상세히 준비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월봉을 마저 보고 갈까요? 네, 월봉을 보고 계신데요. 월봉으로만 보면은 위에 내려오는 백이십 선까지 한달음에 달려갈 것처럼 보이죠?
백이십 월선의 위치를 보면은 오만 원 선을 가리키고 있는데요. 이 지점을 목표치로 두고 매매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줄 알고 있는데요. 백이십 선의 도달, 도달까지는 많은 양의 매물들이 있는데요. 이처럼 상승 반응을 막 가로막는 추세 저항 때부터 빙산처럼 쌓여있는 대왕 매물들을 모두 소화시켜야만 상승 추세로 이어갈 수가 있겠죠. 이와 같은 매물들을 염두에 두고 매매를 하셔야 조급하지가 않습니다. 이와 같이 상승 중에 부딪히는 매물대에서의 대응이 스윙하는 데 있어서 승부의 갈림길이라 말씀을 드렸는데요. 차트 분석의 주된 목적으로는 심리전을 파악이 최우선이라 했죠. 매물대의 소화 과정에서 흔들대는 세력의 심리를 파악해야 하는데요. 바로 이 점이 심리선을 활용한 심리전인 것, 심리전이죠. 네, 분봉으로 건너가서 장중 흐름을 한번 살펴볼까요? 네, 육십 분봉인데요. 보시면 주가가 하단 추세 지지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전 고점가인 이만 사천오십 원 돌파를 목전에 두고 있는데요. 현재 거래량으로 보아서는 남은 오후장보다는 다음 거래일을 지켜봐야 될 듯 싶습니다. 따라서 전 고점인 이만 사천 원을 돌파하느냐에 따라서 주봉상 장대 음봉 최고점가인 이만 오천 원 선과 상단 갭을 보였던 이만 팔천 원 선에 접근할 수가 있겠죠. 또한 동종목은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하락으로 인한 분석은 뒤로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에이치엠엠사에 대해 예측했던 시총 십 조 클럽 가입을 코앞에 두고 함께 했는데요. 예측이 맞다면은 충분히 가입하는 데 있어 큰 무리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그렇다고 해서 주가가 상승 반등만 바라보아서는 안 되겠죠. 수시로 시황에 따라 살아 움직이는 게 주식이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부터 한시도 방심해서는 절대 안 된다 하겠습니다. 또한 말머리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기존 투자자가 아니시라면은 지금의 주가 위치에서는 진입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하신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언제나 저희 훈수쟁이와 함께 수익이 난 수익을 지키는 매매를 해나가십시오. 감사합니다.